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 장 이십육 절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육 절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육십사 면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육 절로 삼십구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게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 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이러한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나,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으로 진보하는 참신앙, 진보하는 참신앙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법을 어기게 되면 벌을 받죠. 어, 모르고 죄를 짓거나 처음으로 죄를 지어도 법을 어기게 되면 당, 당연히 그에 상응하는 처벌을 받게 됩니다. 어, 그런데 가중처벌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알면서 죄를 짓거나 다시 죄, 진, 다시 지은 죄는 처음 형벌보다 더 많은 벌을 받게 되는, 되어지는 것이죠. 가중처벌은 형을 더 무겁게 하여 내리는 벌입니다. 만약 법을 아는 변호사가 법을 악용하거나 운동선수가 일반인을 폭행하게 되면 더 큰 죄가 적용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본문 이십육 절로 이십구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에 짐짓 죄를 범한다는 것은, 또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다시 떠난다는 것은 하나님의 무서운 형벌 가운데 있게 된다라는 말씀이죠. 이는 모세의 율법을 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는 것이므로 더 큰 형벌을 받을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의 진정성을 강조하는 하고 강조하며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진리를 앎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삶을 앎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능력과 일하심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감사함으로 여기지 않는 신앙, 멈춰있는 신앙, 퇴보하는 신앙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사함의 은혜를 받고 우리가 일부러 죄를 선택하거나 성령을 소멸시키는 죄 가운데 이를 경히 여기지 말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의 진정성입니다. 입으로만 섬기고 입으로만 사랑하고 입으로만 결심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믿음과 삶이 그리고 말과 행동이 일치된 신앙인을 찾으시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라 라는 것입니다. 앎이 삶으로 연결되는 신앙, 이 머리에서 가슴까지 연결되는 신앙, 앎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신앙을 삶으로 연결시키는 그런 진정성 있는 신앙인이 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맥스 루케이도의 예수가 선택한 십자가라는 책에 이러한 글이 있습니다. 갈보리 언덕에 서 보라. 십자가의 나뭇결에 손가락을 매 만져보고 목 끝으로 당신의 손목을 지그시 눌러보라. 그분의 아픔에 귀 기울여 보라. 군병들이 뱉은 침이 나의 옷에 튄다. 가시의 뾰족한 끝이 내 머리를 찌른다. 대못이 내 손목을 뚫고 들어온다. 사람들이 내 머리 위에 죄패를 붙이고 조롱한다. 내가 벗어놓은 옷을 허락도 없이 나누고 가져가 버린다. 어느덧 내가 달린 십자가는 땅에 높여지고 병사의 창이 나의 옆구리를 찌르고 들어온다. 물과 피는 쏟아지고. 아, 주님의 모든 일이 나를 위해 하신 일입니까? 그때 그분의 속삭임이 들려올 것이다. 그래, 너를 위해, 너의 마음을 얻기 위해 한 나의 일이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생명을 다하시기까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진정성 있게 그분을 예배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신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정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신앙은 앎을 삶으로 표현해내는 것입니다. 진리를 아는 지식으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하여 진리가 표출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진리를 알았다면 그 진리에 순종하고 그 진리로 삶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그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감사와 경배를 올려드리는 것, 우리에게 허락하신 가정과 우리의 이웃을 향하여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가장 큰 사랑의 마음을 담아 섬겨내는 것, 이 세상에 진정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선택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걸으셨던 그 십자가의 길을 돌아보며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역에 감사하는 삶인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며 주시는 그 인도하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죄를 미워하고 죄 가운데 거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죄를 미워하는 것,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을까요? 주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 지신 그 십자가, 그 십자가의 사랑을 잊지 않는 삶의 태도를 가질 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또 그런 삶을 오늘 한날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한 걸음 더 나아가 삼십이 절로 삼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뎌낸 것을 생각하라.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혹은 형편에 있는 자들과 사귀는 자가 되었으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우리가 믿음을 지키며 걸어가는 그리스도인의 인생길 가운데 순풍에 돛을 단 배와 같이 우리의 삶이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때론 하나님께서 주시는 시험을, 시험이 있고 우리를 연단하시기도 하신다는 것이죠. 믿음의 길은 언제나 시험과 환난이 가득한 영적 전쟁의 길입니다. 때론 오랜 싸움을 통하여 지치기도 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믿음을 지킨다는 것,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영원한 생명이 달린 것이기에 포기하거나 타협하거나 물러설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무리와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오해했습니다. 메시아, 예수님께서 메시아시라면 분명히 이 땅을 구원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한 것이죠. 그분은 왕으로 오셨고 통치자가 되어 이 땅을 다스리실 것이다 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정치, 경제, 사회를 다스리실 것이고 강대국의 지배로부터 자유를 주실 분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예수님, 여러분, 무엇이 잘못되었을까요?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수많은 무리들이 무엇을 오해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이들은 예수님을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프레임에 가둬두고 믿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오해했던 것입니다. 스스로의 생각에 예수님을 가둬두고 평가했던 것이죠. 것이죠. 그러다 보니 가룟 유다는 자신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여 은 삼십에 예수님을 팔아넘겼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잡히시자 다 도망을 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이 제자들이 고뇌에 빠져 있지 않았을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따른 예수님의 모습과 너무나도 다른 그 모습에 당혹하지 않았겠습니까? 병자를 치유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던 그 예수님, 오천 명을 먹이시던 그 예수님, 물 위를 걸으시던 그 예수님의, 예수님의 위엄은 온데간데 없는 것이죠. 여러분, 제자들이 깨닫지 못한 영적 원리가 무엇이었을까요? 이 지금의 고난이 끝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오 장 삼 절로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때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때와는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환난이 실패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믿는 우리에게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귀한 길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입니다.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으시는 그 예수님의 방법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셨던 것이죠. 오히려 자신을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시고 이 땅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셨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신을 낮추시고 죽기까지 하나님께 복종하시며 십자가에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분이셨습니다. 사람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며 십자가를 지셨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니셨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승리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한 승리자들에게 큰 상을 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자들에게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겠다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할 것은 실패도 우리의 경쟁자도 아닙니다. 오직 두려움은 우리 자신인 것이죠. 우리의 교만함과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리의 자신을 높이고자 하는 그 어리석음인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순종의 길인 것이죠. 여러분, 혹시 고난 가운데 놓여있는 성도들이 계십니까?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할 만큼 두려움 가운데 놓여 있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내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도 비교할 수 없도다. 고난 가운데 그 고난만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 이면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본문 삼십팔 절로 삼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삼십구 절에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바라기는 오늘 또 뒤로 물러가는 퇴보하는 신앙인이 아니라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전진하는 신앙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